맛지마니까야 제21경 톱의 비유경. 이 경은 세존께서 비구들에게 분노와 인내 그리고 자애의 실천에 대해 아주 강렬한 비유로 설하신 말씀입니다. 특히 톱으로 사지를 잘리더라도 자애를 잃지 말라는 구체적인 가르침을 통해 수행자가 지녀야 할 마음가짐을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사와티의 제따숲 아나타빈디카 원림에 계실 때 몰리야 파꾸나 존자는 비구니들과 과하게 어울리며 다른 비구들과 다툼을 일으켰습니다. 어떤 비구가 이를 세존께 말씀드리자 세존께서는 몰리야 파꾸나 존자를 불러 이르셨습니다. 그대는 세속적인 의욕과 세속적인 사유를 제거해야 한다. 설령 누군가가 그대를 비난하고 모욕하고 손으로 때리고 몽둥이로 친다 해도 그때조차 세속적인 욕망과 사유를 버려야 한다. 수행자는 이와 같이 공부해야 한다. 세존께서는 더 강하게 가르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만약 도적들이 그대를 붙잡아 양날이 달린 톱으로 팔다리를 자른다 하더라도 그 순간 마음속에 원망과 분노를 품는다면 그는 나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가 아니다. 오직 자애와 연민으로 머물러야 한다. 이것이 수행자의 바른 태도이다. 세존께서는 이어서 말의 다섯 길을 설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다섯 가지 말의 길이 있나니 이것으로 다른 사람들은 그대에게 말할 것이다. 적절한 때에 말하거나 혹은 적절치 않은 때에 말하고 사실대로 말하거나 사실이 아닌 것을 말하고 부드럽게 말하거나 혹은 거칠게 말하고 원인에 근거하여 말하거나 혹은 원인과 무관하게 말하고 자애로운 마음을 가지고 말하거나 혹은 안으로 증오를 품고 말할 것이다. 그러므로 비구들이여, 그대들은 이 다섯 가지 경우에도 언제나 자애로운 마음으로 머물러야 한다. 그리고 세존께서는 수행자가 지녀야 할 마음가짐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마음은 그것에 영향을 받지 않으리라. 악담을 내뱉지 않으리라. 이로움과 함께 연민을 가지고 머물리라. 자애로운 마음을 가지고 증오를 품지 않으리라. 나는 그 사람에 대해 자애가 함께한 마음으로 가득 채우고 머물리라. 그리고 그 사람을 자애의 마음을 내는 대상으로 삼아 모든 세상을 풍만하고 광대하고 무량하고 원한 없고 악이 없는 자애가 함께한 마음으로 가득 채우고 머물리라. 비구들이여, 그대들은 이와 같이 공부지어야 한다.
부처님은 분노와 해침에 대응하는 가장 강력한 길은 자애로 모든 중생을 가득 채우는 것임을 분명히 밝히셨습니다. 세존의 가르침은 단순히 화를 참아라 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것은 화와 분노를 자애와 연민으로 바꾸는 훈련입니다. 자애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마음을 넓혀가는 실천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서 시작해 중립적인 사람, 미운 사람에게까지 확장하고 마침내 온 세상에 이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참된 인내와 자애의 길입니다. 톱의 비유경은 극단적이고 충격적인 비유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우리 일상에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관계 속에서 우리는 말 한마디에 쉽게 화를 내고 마음을 잃습니다. 그러나 세존의 가르침은 작은 일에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항상 자애로 대응하는 삶이 수행자의 길임을 일깨워줍니다. 갈등 속에서 자애로 말하고 행동할 때 세상은 평화로워지고 나 자신도 행복해집니다. 맛지마니까야 제21경 톱의 비유경. 세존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설령 도적들이 톱으로 그대를 자른다 하더라도 그 순간 자애를 잃지 말라. 자애를 길러 모든 세상에 원한 없고 악이 없는 마음으로 가득 채워라. 이것이야말로 수행자의 길이며 현대를 사는 우리 모두가 배워야 할 삶의 지혜입니다.